안녕하세요. 커피를 큐레이션하다의 정승균입니다.
네, 김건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에 다시 뵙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 메인 블렌딩 해머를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지금 나와 있어요. 저희 메인 블렌딩 해머는 저희가 직접 수입한, 인도네시아에서 직접 산지를 보고 수입한 파판다얀 마짠 뿌리앵거라는 콩과 아체가요라는 콩을 베이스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과테말라, 콜롬비아, 우간다를 잘 섞어가지고 블렌딩을 하고 있습니다. 단맛이랑 약간 달콤쌉싸름한 느낌의 맛이 주된 커피이고요. 메인 블렌딩인 만큼 지금 제일 잘 팔리고 있는 원두 중에 하나예요. 자, 오늘은 어떤 방식으로 내릴 건지 소개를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제가 보여드릴 방식은 이제 오랜 전통과 역사를 자랑하는 칼리타 드리퍼를 이용해 가지고 추출을 할 텐데요. 이제 칼리타 드리퍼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 보시다시피 이제 nib가 이제 일자형으로 길게 쭉 뻗어 있는 게 특징이고요. 동시에 이제 구멍이 3개나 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단 멜리타라는 드리퍼랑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제 그 당시에 일본 사람들은 커피를 진하게 먹지를 않았대요. 그래서 멜리타보다 조금 빠른 추출 도구를 원했는데 그게 바탕이 되어서 만들어진 게 칼리타라는 드리퍼입니다. 네, 그리고 고노나 하리오보다는 추출 속도가 조금 느리고요.
느린 편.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진하거나 좀 무게감 있는 커피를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는 드리퍼예요. 자, 몇 그램을 사용하실 건가요?
저는 20g을 사용해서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칼리타 1, 2인용 드리퍼는 크기가 좀 작은 편이어서 15g에서 20g 정도를 사용하시면 좋고요. 대신에 25g이 좀 넘어가면은 물을 빠르게 부을 수 없어서 약간 조금 불편한 감이 있어요. 그러니까 15g에서 20g 정도를 사용하시길 추천해 드립니다. 네, 20g.
자,
지금 준비하는 동안 옆에서 물을 끓이고 있네요.
원두가 갈리는, 네.
분쇄도는, 네, 어떤, 마이크가 겹쳤네요. 분쇄도는 어떤 걸로 할까요?
분쇄는 보통 이제 일반 핸드드립용으로, 네.
일반 핸드드립용으로 알겠습니다. 굵기는 어느 정도 되는 거죠?
굵기는 이제 굵은 소금?
굵은 소금.
이게 실제로 보면서 확인한 게 제일 편한데 말로 설명하다 보니까 예시를 들 만한 게 이제 많이 접할 수 있는 소금으로 좀 예시를 드려봤고요.
향이 굉장히, 네, 스모키한 게 마음에 듭니다.
잠시만 물을 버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이렇게 예열을 시켜줘서 조금 더 이제 추출의 편차가 적을 수 있게 하는 행동이고요. 잘 부어주시고, 네, 감사합니다. 물을 부음과 동시에 타이머를 누르시나요? 아니면은?
물을 부음과 동시에 타이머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타이머 대기.
네, 뚜껑이 다 안 닫히네요.
뚜껑을 꼭 닫아야 좋은 건가요? 안 닫아도 좋은 건가요?
네.
안 닫아야 좋은 건가요?
아무래도 온도의 손실을 좀 막아주고 영상을 찍다 보니까 조금 더 이뻐 보이기 위해서 뚜껑을 닫았습니다.
그렇구나. 네, 알겠습니다. 저는 귀찮아서 안 닫거든요. 시작할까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타이머 눌렀어요.
네, 뜸을 들였는데 보통 뜸을 들일 때는 이제 사용하신 원두랑 비슷한 이제 무게 물로 이제 뜸을 들이는 게 좀 적정한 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래서 20g을 계량했으니까 물도 똑같이 20g을 부어서 골고루 잘 적셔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35초가 지나고 있고 몇 초쯤 추출 시작하실 거죠?
이제 40초의 추출을 시작해 볼게요.
40초요. 네, 뜸 들이고 40초, 물 붓고 40초. 네. 칼리타는 비교적 물 빠짐이 느린 편이니까 맘 편하게 이렇게 천천히 부으셔도 괜찮아요. 약간 좀 초심자를 위한 드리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도기를 써야 좋은지 아니면 플라스틱을 써도 상관없는지, 그래서 그냥 싼 거, 일단 싼 걸로 쓰시다가 나중에 취미가 더 생기시면은 이쁜 도기를 구매하셔도 상관없고요. 일단 플라스틱이 싸거든요. 몇 차 추출 정도 하실 거죠?
총 3차 추출로 이제 추출을 할 예정이고요. 지금 1차 추출이 지금 진행 중에 있고 물이 완전히 다 빠지기 전에 바로 2차 추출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네. 칼리타 드리퍼는 이제 침지식 드리퍼라고도 많이 얘기를 하는데요. 이제 물이 계속 빠르게 한 번에 빠지지 않고 계속 고여 있는 상태로 추출이 이루어져서 침지식 드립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해요. 장인의 손길로 내리는 커피. 또 핸드드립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정성이 더 많이 들어간 커피다 보니까 손님들이나 아니면은 손님들? 손님들이나? 손님들이라고 표현했어요?
지인들
지인들? 네, 지인들. 이렇게 말이 자꾸 생각이 안 나네요. 네. 그래가지고 좀 이렇게 제공을 서브를 할 때 조금 더 기분이 좋죠. 대략 200ml 정도 지금 추출을 하고 있습니다. 네. 보통 1대1로 추출 많이 해요. 네, 20g 썼으니까 200ml. 15g 썼을 때는 150ml.
150ml죠. 네, 추출이 이렇게 완료가 되었고요.
자, 커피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대략 2분 정도 추출을 했네요.
네, 저희 크레이저 머그잔과 함께 제가 방금 내린 커피는 이제 또 1인용으로 내렸기 때문에 지금 머그잔에 비해 상당히 작은 양이 들어가 있는데요. 혼자 드실 때는 이제 알맞은 사이즈의 컵을 사용하셔가지고 드시기 바랍니다.
추출하신 다음에 20g에 200ml 내리면 조금 진한 편이긴 해요. 근데 추출하신 다음에 조금 연한 커피를 원하시면 물을 살짝 50ml 정도 더 부으셔가지고 드셔도 괜찮습니다.
부어볼까요?
저는 그냥 먹더라고요. 저는 진한 커피를 좋아하거든요.
뜨겁다.
네, 뜨겁네요. 첫 감상평은 뜨겁고요. 그 다음에 쌉싸름한 이제 카카오 도수가 높은 초콜릿을 먹는 듯한 달콤 쌉싸름한 좋은 느낌.
되게 흑설탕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설탕, 네, 설탕도 느껴지고
살짝 다크하면서 이제 달콤한?
다크 초콜릿 같은 느낌으로.
그쵸. 커피라는 게 이제 뜨거웠을 때 이제 먹는 맛이랑 또 식었을 때 먹는 맛이랑도 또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여유를 두고 이제 뜨거울 때부터 이제 식을 때까지 커피를 좀 여유롭게 마시는 편이고, 아무래도 좀 좋은 커피일수록 끝에서 나는 이제 맛도 되게 좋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즐겨 먹고 있습니다.
네, 네네, 그렇죠. 제가 항상 이제 대회에 나가서 하는 말이 식어서 마시는 커피가 진짜 좋은 커피라고, 네, 얘기를 합니다. 자, 또 해줄 말이 또 있을까요?
정말 맛있습니다.
네, 주문은 밑에 주소에 나와 있는 크레이저커피.co.kr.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짧게 끝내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